안녕하세요. 건강TV입니다. 오늘은 겨울철 대표 나물 무청의 건강 효능과 맛있게 즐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효능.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건강과 변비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. 칼슘, 철분, 비타민 C가 풍부해 뼈 건강과 빈혈 예방에 좋습니다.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노화 방지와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줍니다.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어 고혈압 예방에도 좋아요. 꿀팁! 말린 무청은 물에 충분히 불린 후 사용하면 부드럽고 영양 손실이 적습니다. 삶을 때 소금을 약간 넣으면 색감과 식감이 더 좋아집니다. 레시피. 무청 시래기국. 불린 무청과 된장, 마늘을 넣고 끓이면 구수한 국 완성. 무청나물 무침. 삶은 무청을 참기름, 간장, 마늘로 조물조물 무치면 맛있는 밑반찬. 주의사항. 무청은 성질이 차가워 속이 약한 사람은 과다 섭취 시 소화불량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오래 끓이면 맛과 영양이 떨어지니 짧게 조리하는 게 좋습니다. 겨울철 건강지킴이 무청. 맛있게 드시고 건강까지 챙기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